차량용 휴대폰 거치대 끝판왕 터미네이터. 아직도 모르십니까? 터미네이터를? 쉽게 떨어지고 불편하고 기존 제품에 만족 못하셨다고요? 터미네이터가 해결해 드립니다. 터미네이터는 다릅니다. 강력한 자력의 힘으로 스마트폰은 물론 무거운 태블릿 피씨까지 견고하게 잡아주는 강력한 힘, 믿어지십니까? 터미네이터의 강력한 힘, 짱짱합니다.
각도 조절이 자유로우니까 내비게이션 볼 때 정말 좋아요. 팔부착도 편하니까 집, 사무실 어디든 사용하기 편하고요.
디자인 참 예쁘죠? 저는 직장에서 일할 때 이 거치대를 항상 사용해요.
강력한 자력의 힘, 간편한 설치법, 흔들리는 방지턱에서도 끄떡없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게차에서도 난로를 거뜬히 들어올리는 터미네이터의 힘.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 투관절이 주는 편리한 삼백육십 도 플러스 삼백육십 도. 조수석에서도 운전석에서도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는 자유로운 시야각. 금속에 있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설치하고 다양하게 차량에서는 물론 집에서, 직장에서, 현장에서도 터미네이터가 주는 다양함. 좁은 차 안에서도 안전운전에 정말 도움이 되겠죠. 써본 사람들이 칭찬도 하고 추천도 하는 특별한 제품. 믿을 수 있는 Made in Korea. 백 퍼센트 국내 제조의 다양한 디자인. 휴대폰 거치대가 드리는 특별한 구성. 블랙 본체 한 개, 화이트 본체 한 개, 쓰리엠 포함 강력 스틸판 여덟 개. 총 십 종을 모두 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 끝판왕 터미네이터. 아직도 모르십니까? 터미네이터를? 쉽게 떨어지고 불편하고 기존 제품에 만족 못하셨다고요? 터미네이터가 해결해 드립니다. 터미네이터는 다릅니다. 강력한 자력의 힘으로 스마트폰은 물론 무거운 태블릿 피씨까지 견고하게 잡아주는 강력한 힘, 믿어지십니까? 터미네이터의 강력한 힘, 짱짱합니다.
내가 여태까지 많은 제품 써봤지만은 이 제품은 내 맘에 쏙 들어요. 이 거치대 대물이에요.
휴대폰 거치대의 끝판왕 터미네이터. 장점 셋! 첫째, 강력합니다. 강력한 자력의 힘, 간편한 설치법, 흔들리는 방지턱에서도 끄떡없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게차에서도 난로를 거뜬히 들어올리는 터미네이터의 힘. 둘째, 편리합니다. 손쉽게 설치할 수 있고 투관절이 주는 편리한 삼백육십 도 플러스 삼백육십 도. 조수석에서도 운전석에서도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는 자유로운 시야각. 셋째, 다양합니다. 금속에 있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설치하고 다양하게. 차량에서는 물론 집에서, 직장에서, 현장에서도 터미네이터가 주는 다양함. 좁은 차 안에서도 안전운전에 정말 도움이 되겠죠. 써본 사람들이 칭찬도 하고 추천도 하는 특별한 제품. 믿을 수 있는 Made in Korea. 백 퍼센트 국내 제조의 다양한 디자인. 휴대폰 거치대가 드리는 특별한 구성. 블랙 본체 한 개, 화이트 본체 한 개, 쓰리엠 포함 강력 스틸판 여덟 개. 총 십 종을 모두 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차량용 휴대폰 거치대 끝판왕 터미네이터 미리 인사드립니다.